너.
일단 한번 보내줄게.
일단 너.
안 돼. 무슨 말인데요? 아니 무슨 말이야?
너는 아직 선택 안 당했잖아.
형 안 됐잖아.
아니야.
너.
나는 선택자잖아.
아니, 너는 선택 안 당했잖아. 맞아, 맞는 말이야.
너.
말도 안 돼.
아니야.
이러지 마.
너는 맞아.
정준순 씨와 정준.
정준연. 정준하, 정준하, 늘 정준은 정준연.
정준년.
정준하, 정준하, 늘
어감이 이상해.
아, 저 괜찮아요.
정준년 이상해. 정준년. 정 뺏은 년 정준년 이상하잖아요.
준연.
정준연.
이거 발음은 정확히
준연.
아, 정준.
연.
그게 뭐가 중요해.
아.
아무거나 해.
아름다운 우아함을 잃으시면 안 돼요. 자, 시작.
나는 시청자의 마음이야, 시청자의.
오호.
얼굴 보면.
진짜 때려. 야, 준하 구성했어 오르면 하네.
명자님. 명자님.
진짜 세게 때리네.
얼굴 보면.
명자님.
야, 너 왜 이렇게. 야, 방송 컨셉으로 해야지, 멍충아.
오, 끄떡없어, 괴물.
자, 전혀 끄떡 안 하고 있어요.
준현이 언니 화이팅. 오, 겨드랑이. 아, 겨드랑이.
겨드랑이 좀 가리면서 때려주세요.
자, 자, 들기.
명자 언니, 명자 언니, 명자 언니,
자.
명자 언니, 명자 언니.
대충 휘둘러도 얼굴이에요.
머리끄댕이 잡는다, 머리끄댕이.
야, 자.
명자 언니, 명자 언니.
명자 언니 잘한다. 명자 언니.
와, 명자 전진해, 전진해, 전진해.
자,
명자 언니, 명자 언니.
자, 명자 언니.
준현이 언니 힘.
준현이 언니.
먼저 떨어졌어, 먼저. 먼저 떨어졌어, 먼저.
야, 일단 맞기는 준현이 언니가 많이 맞았는데.
우리 준현이 언니가 늦게 떨어졌어.
이기는 준현이 언니 승리! 방 잡아야지.
방 잡아야지, 방 잡아야 돼, 방 잡아야 돼, 방 잡아야 돼, 방 잡아야 돼.
나 여기 있어야지. 이거 써도 되나, 근데?
오, 여기 두 개다. 나 여기 있어야지. 난 여기.
형, 방 세 개니까 두 명당 하나 써야 돼. 두 명당 하나. 여기 안방인 것 같은데 여기 안 쓰면 안 되겠는데? 여기 써야겠다, 여기.
아, 좋다.
여기 쓰자.
형 명수 형이랑 같이 쓰세요.
아니, 명수 형은 예민해서. 명수 형은 예민해서 그 형은 저 형도 안방 쓰잖아.
난 여기 있지.
야, 나 이거 미안해서 거기 못 쓰. 명수 형은 혼자 써, 혼자.
형 근데 그러면은 4명 6명인데 어떻게 나왔어요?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나중에 홍철이는 저 형이 같이 자는데. 너 홍철이랑 같이 자. 그래, 길아 일로 와.
아 불편한데 재석이 형이랑 방 쓰면.
움직여. 왜?
아 형 나 불편한데. 아, 형, 야, 저 거실에서 잘게.
<laughs> 너 형이 진짜 공부 좀 시켜야겠어. 너 도저히 안 되겠어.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야, 너 진짜 너무 심해.
남자 7호는 남자 1호를 선택했다.
홍철이다.
길이 아니야?
아, 굉장히 잘 자란 것 같아요. 아, <laughs> 걱정거리 없이 자란 친구라서 좀 순하고 순수한 느낌이 많이 나고요. 제가 갖고 있지 않은 여러 가지 그 장점을 갖고 있는 뭐 패션이라든지 이런 쪽에 관심이 별로 없거든요. 그냥 뭐 나름대로 그냥 옷을 사러 가도 마네킹채가 통으로 사버리는데 하나하나 그 구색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입는 그런 그 어떤 패션 감각 이런 것들은 좀 배우고 싶고 그런 점들이 제가 없어서 좀 탐나더라고요.
먼저 7번만 저 맨 첫 자리에 가서 앉아주세요.
7번님이요?
7호님이요?
아, 7호님, 예.
어디요?
남자 7호부터 선택을 받게 된다.
여기 아무 데나 쓰면 되나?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주.
여기서 보니까 죄수 같아요, 죄수. <laughs> 죄수요.
독방이에요.
예?
독방.
네, 남자 7호와 같이 도시락을 드실 분 출발하세요.
아, 그럴까요? 아이, 참.
남자 7호는 약간 긴장한 모습이다.
초질관이죠. 예, 처음에 1호님 생각이 굉장히 좀 그 신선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1호님하고 한번 좀 이렇게 맛 있는 런치 한번 했으면 좋겠네요.
남자 7호는 남자 1호와 밥을 먹고 싶어한다.
아, 이게 원래 마주보고 하는 거예요.
재밌지만 감정 기복이 심한 남자 7호. 그는 남자 1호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까?
자, 5초 세겠습니다.
아, 이게 너무 좋아하긴
4, 3, 2.
야, 이게 귀한 게 있네.
자, 2, 1. 자, 그만. 예.
남자 7호의 눈가가 시리다. 남자 7호는 누구에게도 선택받지 못했다.
내가 나갈 걸.
이러다 다 각자 먹는 거 아니에요?
1번 자리에 앉으세요.
어?
자, 남자 1번과 같이 도시락을 드실 분 출발하세요.
사모님. 사모님. 사모님.
그래요?
아, 사모님. 사모님.
저 그런
설마 그러시겠어요, 이모님.
사모님.
3호는 1호에게로 마음이 돌아선 모양이다. 네 명의 남자가 남자 1호를 선택했다.
아, 저도 이게 너무 좋은데, 아, 이거 어떡하죠?
팍팍팍팍 밀어주세요. 그럼요.
정말요? <laughs> 아니, 살살했는데 액션이 좋으시네요.
아, 예.
1호님 살살한 거죠?
아파, 천천히 해요.
아니, 제가 밀 것도 아닌데 왜 아프다 그러세요?
감기 기운이.
아니, 저 좋아요.
1호님
사모님 좀 파냄새.
남자 1호는 행복한 고민에 빠졌다.
에이, 어쩔 수 없다. 에이. 이분이요! 이분이요!
고맙습니다.
7번! 7호님!
1호는 재밌는 7호를 선택했다.
저는 왜 차신 거예요?
근데 자고 나니까 조금, 예. 7호님 제가 아까 진짜 갈라 그랬어요.
예, 아유, 고마워.
7호님, 정말.
예.
여기 무서운데요? 밤이니까 좀. 어? 이미 내렸는데요, 형님? 가시죠. 여긴가 봐요, 형님. 문 열려 있는데요? 오. 오. 오, 뭐야? 오, 여기 빨간 피가 있는데요? 이쪽, 이쪽, 이쪽. 아니, 이쪽에서 들려요. <laughs> 제발. 아, 나 이러고 정말. 뒤는 제가 보고 있습니다, 형님.
네가 먼저 한번 가.
아, 형님.
네가 먼저, 아, 내가 앞에 쓰잖아.
아, 형님도 오래 사셨잖아요, 형님.
먼저 빨리 가. 네가 먼저, 아, 내가 앞에 쓰잖아.
아, 형님도 오래 사셨잖아요.
먼저 빨리 가.
저기.
밖에 나가면 돼.
네, 그럼 다음 칸은 형님 먼저.
알았어.
저기 바뀐 것 같아요.
아, 먼저 한번 가.
네, 그럼 다음 칸은 형님 먼저.
알았어, 먼저 가.
냉장고.
빨리 가. 여기 뭐 하는데요? 거미줄 봐, 거미줄. 오.
오.
아, 좀 가, 좀 겁 좀 내지 말고. 나도 먼저 갔잖아.
<laughs> 냉장고. 와, 형님. 와, 형님. 아, 형님. 아, 놀랬잖아요, 형님.
아니야, 빨리 가봐.
중요한 순간에. 아, 형님. 아, 형님. 아, 놀랬잖아요, 형님.
아니야, 빨리 가봐.
중요한 순간에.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막다른 길인데, 형님?
와, 냉장고 왜 있지?
이거 아무래도 이거 열어야 되나 봐요, 형님.
열어봐.
형님, 형님. 아, 형님.
아, 열어봐. 난 처자식 있잖아.
형님. 저 아직 장가도 못 갔잖아요, 형님.
아, 장가 못 갔으니까 가지 마. 빨리.
형님, 그럼 같이.
열어봐.
이거 통로 아니야, 이거? 이게 전원이 꺼져 있는 거 보니까, 형님.
아, 열어보라니까.
아, 나 이거 뭐, 이거 끔찍한 거 있을 것 같아.
아, 너 힘 세자. 아, 진짜.
<laughs> 진짜.
겁 들게 마. 빨리 열어봐.
훅 나올 것 같아, 형님.
아니, 안 나와. 열어봐. 한번 열어봐. 아이.
오!
이런 걸 하나 들고 해. 이런 거 들고. 자,
아, 담이 벌써 오는 것 같아, 형님.
해봐. 열어봐. 이상하네. 가서.
문이 두 개인데.
야, 비싼 양동이다 이거.
이거 봐, 가벼워.
아, 이거 진짜.
문이 가벼워, 형님.
아무도 없어. 열어봐. 아무도 없어. 열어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오, 하야.
왜 그래, 왜?
야, 뭐야, 무슨 일이야?
왜?
왜? 문이야, 문이.
뭐야?
이거 봐, 형님. 나 이럴 줄 알았어. 나 이럴 줄 알았어. 나 뭔가 느낌이 있었어.
어? 아이.
왜요? 뭐, 왜? 형님, 왜요?
이게 저한테 봤는데 한 번 다치면은 안에서 못 연대.
예.
그래 우리가 쟤네 열어준 거야 지금.
우리 안에서 저 문을 못 열었잖아. 그러니까 열어줬잖아.
그러니까 쟤네들이 그러면 형님, 우리도 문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럼 네가 들어갔다 올래?
형님.
그럼 내가 갔다 올 테니까 네가 내가 두들겨 문 열어줘, 알았지?
알겠어요. 그럼 무기를 두 개 갖고 오세요, 형님. 형님! 꼭 돌아오셔야 돼요! 일단 문 닫을게요, 형님. 문 닫습니다.
야야야야야, 닫지 마, 닫지 마.
형님, 아, 형님.
닫지 마, 닫지 마.
왜? 뭐.
무서워.
아, 이러지 마.
네가 한번 갔다 와봐.
아니, 형님.
아니야.
형님.
아, 네가 한번 갔다 와봐. 진짜, 아, 내가 너무 넓어.
어떻게 해요, 형님. 형님!
어?
꼭 살아오세요, 형님!
어!
왜요?
야, 무서워!
<laughs> 형님. 너무 궁금한데. 너무 궁금한데. 들어갈 수가 없어.
없어, 무기. 아이.
야, 쌀보리 하자.
우리 집에. 그래, 그러면 쌀보리 하고 들어가자. 그러면 팀을 나눌까?
그럼 명수랑 준하랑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씩 가져가게 하자.
준하랑 가위바위보 해. 그래.
그냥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예.
Oh yeah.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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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위바위보. 예. 가위바위보.
명수야, 명수야, 다른 것도 내.
예. 아, 예, 예.
하나만 내지 말고.
아, 여기 있구나. 예, 예.
다른 것도 내.
아, 예, 예.
하나만 내지 말고.
아, 여기 있구나. 예, 예, 예. 쟤 싫어.
나도 이거 싫어.
그만해.
싫어.
야, 우리가 뽑아줄게. 너 우리가 뽑아줄게. 준비하고 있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는 보재기는 못 내니?
야, 이거 진짜 이거 낸 거야?
야, 예. 그럼 우리 다섯 하고
그래, 둘이야. 둘이야.
괜찮아.
쌀보리.
그래,
괜찮아, 괜찮아.
가위바위보.
Oh yeah, 잘했어. 명수 잘했어.
명수야.
빡빡 쳐.
3년이야.
우리 보리 몇 번 할 수 있어?
아, 보리 계속 쌀!
쌀! 쌀!
Oh yeah, 1년.
야,
이렇게 하는 거 있지.
쌀!
2년.
보리. 보리.
쌀! 우리 쌀!
야, 너 뭐야? 야, 완전 고수다.
야, 다음.
야, 이거 해야지. 야, 너네 안 되겠어.
이렇게 잡는.
야, 얘 피나 손에서.
왜?
뭐야?
너 이거 참고 한 거야, 아까 준하랑?
야, 너 왜 그래?
이거 어떡해.
야, 안 아픈가 봐.
야, 나 오늘 피 봤다. 오늘 피 봤어.
야, 얘 쌀머리 하다가.
야, 아까 진 게 없니? 아까 진 게 없어?
야, 그 둘이 가위바위보에서 뽑아. 어때, 형님? 둘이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
잠깐만. 이긴 사람만 뽑기? 이긴 사람만 뽑기 해.
이긴 사람이 한 이긴 사람 뽑기 해.
콜?
그래?
가위바위보.
너무 특이하다.
아니, 전판에 홍철이가 이겼으니까 비긴 걸로. 다시 시작.
자, 그럼 이제부터 진짜 이긴 사람만 뽑기.
가위바위보.
아, 웃긴다.
가위바위보. 야, 근데 지금 어느 하나가 일단 5명 다 나한테 필요한 사람이니까 이 첫 번째는 이 형한테 제일 필요한 사람을 내가 갖고 올게.
아니야, 뽑아야지.
일단 하나 묶었고.
일어나. 들어가고 싶다, 진짜. 이 팀에 여기 한.
나 버리지 마! 오랜만에 종교 한번 가져볼까요?
가볼까요?
종교 한번 가져볼까요?
뭐야?
야, 뭐 이래?
야,
너 살쪘나 봐.
뭐야, 여기까지 다 야, 너 또 기사 또 길이 바지 찢어졌다 기사 얼마 떴는데?
야,
바지 찢어졌다 기사 얼마 떴는데?
아, 나 준비해왔지, 그래서 바지.
<laughs>
가지고 준비해서 야, 너 좋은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만약에 길이하고 나 둘이 팀 되면 정말 방송 접어야 된다.
아, 형 저도 진짜 싫어요, 진짜.
아니, 나갈 게 많이 없는 거야, 나갈 게. 나 하고 싶어.
왜?
누구랑 상관없다. 형제인데 뭐.
그럼 나는 이제 우린 형제야.
우리 정말 뜨거운 형제야.
뭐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뭐가 돼요?
그럼 기령이라도 상관이 없는 거네요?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뭐가 돼요?
우리 막 뜨거운 형제야.
형돈이야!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조금만 더 살려줄게. 조금만 기다려.
야, 노치로.
아, 부럽다.
야, 노치로, 너
아니, 형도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아,
진짜
형, 내가 이길
부러워.
이게 지금
거야, 이길 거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진짜 그러지 마.
이길 거야.
알래스카 대 번지다. 알래스카 대 번지.
야, 이러면 알래스카도 먼지야, 진짜.
알래스카 대 번지다. 알래스카 대 번지.
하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진짜, 나 진짜 야, 진짜, 나 진짜.
대박이다.
둘이 지금 이긴 사람 진 사람 나왔으니까 둘도 가위바위보 해. 그럼 되잖아.
오케이. 여기서 이긴 사람이 우리 팀 오는 거고.
그럼 똑같지? 그렇지.
가위바위보.
예. 뭐 이렇게 됐다고? <laughs> 왜?
이겼어요.
이기면 아, 내 홍철 팀이지. 예!
아, 기령이 형 나야 뭐. 아, 근데 아직 몰라요. 아직 간 게 아니에요. <laughs> 저도 한 번 더 있어요.
야, 이거 벌칙의 비나.
왜 울어?
계세요.
왜 우냐고, 나와.
계세요.
뭘 봐.
네, 가위바위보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다 된 거 아니야?
한 번 해봐야죠, 가위바위보. 네. 뭔지 아시죠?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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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요. 좋네. 일단 한번 보내줄게.
일단
너.
네. 일단 한번 보내줄게.
너.
안 돼. 무슨 말인데요?
됐잖아.
아니, 무슨 말이야?
됐잖아.
너는 아직 선택 안 당했잖아.
넌 안 됐잖아.
아니야.
너.
나는 선택자잖아.
아니, 너는 선택 안 당했잖아.
그게 아니지.
맞아, 맞는 말이야.
너.
말도 안 돼.
아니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너는 맞아.
이러지 마세요.
아니야.
너무 웃기지 마세요.
선택 안 당했잖아.
예, 맞아요.
일리가 있네, 일리가 있어.
일리가 있네.
너.
일리가 있어.
야, 그러니까 처음에 얘기했을 때 네가 나 이렇게 했어야지. 네가 그래, 네가 재석이 형부터 뽑아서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홍철아, 지금 만약 이기면 명수 형이 자기 뽑으면 끝이야.
야, 형이 자기 뽑으면 끝이야.
가위바위보!
누구 뽑아, 누구?
본인이 본인 뽑아야 돼.
나.
그래, 이렇게
그러면 누구
야, 정말
4명 어떻게 되는 거야?
빼는 누구?
나 정말 이렇게 팀 나누는 거 처음 봤다.
그럼 어떻게
이렇게 4명 팀이 아니야?
그러면
야, 우리 좋아, 우리 좋아, 우리
그러면 팀 이름은 계속 쓸게요.
우리 좋아.
좋아, 우리 좋아.
우리 홍철 팀을 했을게요.
저 우리 홍철 팀은 계속 쓸게요. <laughs> 아니, 팀은 우리가 홍철 팀으로 뽑힌 거기 때문에 홍철 팀으로 쓸게요.